네, 안녕하십니까 여러분. 오늘은 십일월 십삼일 수요일 아침입니다. 긍정확언 시작하기 전에 고전이 답했다. 마땅히 살아갈 삶에 대해서. 우리 지금 살아갈 삶이, 아, 진짜 오늘도 요 문구를 좀 들려드리겠습니다. 어, 한 끼 식사로 인생의 기쁨을, 한 끼 식사로 인생의 기쁨을. 인간의 대지, 어린 왕자는 많이 아는데 인간의 대지는 잘 몰라요. 그 같은 작가가 쓴 거, 생텍쥐페리가 어, 쓴 거고요. 어, 비행기, 우편 비행 업무를 하면서 겪은 일들을 담은 자서, 자전적 소설이다. 오랜 생활, 비행 생활 속에 겪은 일을 담았는데 그 중에서 이 장면이 인상적이다. 뜨거운 크로아상과 카페오레를 앞에 두고 지난밤, 지난밤 일을 웃으며 이야기하겠지. 네리와 나는 생명이라는 아침 선물을 받게 될 것이다. 이처럼 나에게 있어서 삶의 기쁨이란 그 향기롭고 뜨거운 음료의 첫 한 모금 속에 우유와 커피 그리고 미리 뒤범벅된 혼합물 속에 압축되어 있다. 여러분, 이 사소한 것에 감사함을 느끼는 거죠. 우리 항상 감사하라, 어, 겸손하라. 어, 악천후 속에서도 교신을 끊기고 연료도 바닥나 추락할 위기에서 가까스로 살아 돌아온 날 저녁, 생텍쥐페리는 네리와 함께 식사하고 있다. 그 식사에 기쁨이 충만하다. 여러분, 그날 진짜 구사일생으로 돌아와서, 어, 먹는 그 식사, 같이 함께하는 그 좋은, 내가 사랑하는 사람들과 하는 식사, 여러분, 그게 얼마나, 어, 행복할까요? 그날 저녁에 먹는 그 카페오레, 어? 크루아상과 카페오레를 두고 지난 날을 얘기하겠지. 아, 여러분, 이거 한 문장으로 오늘 감사하라는 말이 지금 생각이 났습니다. 지금 우리가 이 한 끼를 뭐 마지막 끼라고 생각하면서 먹는 게 아니고요. 정말 그렇게 치열하게 이 세상을 살아왔을 때, 지금 작가님이 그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. 이 세상을 치열하게 이렇게 살아온 날, 살아, 남을 위해서, 우편 비행 업무는 사실은 남을 위한 거죠. 우편 공무원이니까 어, 다른 사람의 편지를 배달하기 위해서 그 사명감을 가지고 내가 지금 하는 일이, 어, 좋은 일이고 사람들에게 좋은 일이, 윤택한 일을 해주면서 치열하게 살면서 그날 저녁에 먹는 그 행복한 기분, 기쁨. 나는 이런 식으로 식사해 본 적이 있는가 돌아본다. 일을 마치고 돌아와 갓 지은 하얀 밥 위에 김치 한 줄기를 얹어서 크게 한 입 떠넣고 두부 가득 들어간 된장찌개를 한 숟가락 후루룩 들이켰을 때 온 몸과 영혼까지 녹아내리는 그런 식사. 여러분, 저도, 어, 교회에서 무슨 어떤 임무를 하고, 어, 토요일 날 뭐 행사를 하였는데 그 행사 끝나고 집에 와서 따끈따끈한 피자를 딱 먹는, 가족들과, 가족들과 함께 딱 먹는데 너무 맛있고 행복했습니다. 그 그 피자를 사서 오늘도 먹을 수 있죠. 근데 그게 그 느낌이 안 납니다. 정말 맛있었고 행복합니다. 여러분, 그렇게 내가 남을 위해서 이렇게 봉사하고 어, 사명감을 가지고 책임감을 가지고 이렇게 했을 때 그날 저녁에, 그날 또 그때 목숨까지 걸려 있었다는 구사일생으로 니어미스, 어떤 정말 사고는 나지 않았지만 사고가 날 뻔한 그런 일들을 겪고 난 다음에 어, 그것을 얘기하면서 행복하게 이렇게 살 수 있는 식사를 함께 해보는 오늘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아, 정말 이거 듣고 저는 정말 오늘 가슴이 뭉클해졌고요. 아, 첫 번째, 나는 오십억 자산가가 되었다. 두 번째, 나는 매월 천오백만 원 이상 입금되고 있다. 세 번째, 나는 매일 팔굽혀펴기 오십 회 이상 했다. 네 번째, 나는 네보시 자격증 취득했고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안전하고 건강하고 행복하게 지켜줬다. 다섯 번째, 나는 고명환 아카데미 일기 전설로 남았고 베스트셀러 작가, 베스트 강연자가 되었습니다. 여섯 번째, 나는 어, 따릉이 만물상의 사장이 되었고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내 마-, 어, 집들을 고쳐주고 집에 있는 모든 물건들을 고쳐주고 수리해주고 교체해줬을 때, 어, 그분들이 윤택한 삶을 살았고, 어, 지금 당근에도 지금 글을 올렸는데, 어, 그 콘센트 바꾸는 작업이 올라왔는데 제가 사업자 등록증 신청을 안 해서 제가 그쪽에 견적을 낼 수 없더라고요. 뭐 한 그 오천 원 정도 받고 교체해 주려고 하는데, 아, 너무 그것도 교체 못해서 테이프로 발라놓은 사진을 봤는데 너무 안타깝더라고요. 그냥 그 하나 사서 빨리 교체만 하면 안전하게, 어, 지낼 수 있는데, 그래서 직접 연락해 주시는 분 위주로는 지금 하고 있는데, 음, 네, 하여튼 그런 식으로 하고 있습니다. 여러분도 오늘, 어, 사명감 있고 치열하게 살면서 한 끼 행복한 사람들과 함께하는 식사, 맛있는 식사가 되시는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감사하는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여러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 하나님께도 감사합니다. 여러분 그럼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. 안녕히 계세요.